안녕하세요. 마가렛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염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염좌의 원산지는 남아프리카, 염자 꽃말은 풍요입니다. 번식은 꺾꽂이, 잎꽂이입니다. 염좌는 동전 모양의 잎 때문에 돈나무라고 불리기도 한답니다. 성장 온도는 15에서 35도, 최저 온도는 3도 이하에서는 냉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다육식물인 염좌는 여름에는 성장을 멈춘다고 합니다. 물을 조금만 주세요. 과습은 썩을 수도 있습니다. 염좌는 시간이 지나면서 고목나무처럼 자라기 시작합니다. 엄마가 10년 정도 키우신 염좌인데요. 고목나무로 자라고 있습니다. 엄마는 겨울에는 욕실에서 키우시는데요. 욕실에서도 엄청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마가렛 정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